안녕하십니까, 홍락입니다. 영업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제가 영업의 신인데 정말 영업을 잘 뛰는 것 같습니다. 할 줄 아는 건 영업, 영신, 영업의 신, 영업의 방법, 온라인 마케팅, 오프라인 마케팅. 오프라인 마케팅은 전단지입니다. 영업의 방법, 전단지가 1타 쌍피로 빌라, 아파트, 전봇대에다가 불법 전단지를 붙여놓으면 되는데, 사람들은 불법이라 그러면 나쁜 거라고 하지만 불법 전단지가 왜 나쁜 것만이 아니냐라고 제가 핑계가 아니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지 줍는 할머니들이 유일한 생계수단이 전봇대나 불법 전단지를 떼고 다닙니다. 제가 전봇대에다가 전단지를 붙이고 다니면 뒤에서 할머니가 따라오면서 뗍니다. <laughs> 온라인 마케팅, 인스타, 페북, 네이버 블로그, 전문적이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사진 동영상 업로드 하면은 됩니다. 전문가가 하면 할수록 더 좀 모르는 사람은 낚이지만 잘 아는 사람은 잘 안 낚입니다. 이게 다 영업 마케팅 방법, 노출, 그리고 우편, DM 발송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영업을 해서 아이템을 홍보를 해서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순간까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사업장이 있어야 되고, 영업 직원이 없으면 사장이 직접 해야 되고, 사업이 잘 되면 영업 직원을 영입을 하는 겁니다. 일단 기본 조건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그 어떠한 것을 해도 빵꾸가 나게 마련입니다. 부지런하면 무조건 됩니다.
아, 내일 물류 다 생각하면 시켜야겠네, 진짜.
떡볶이 파는 아저씨 강의 끝.
두 개 시켜야겠지?
떡볶이 들으시러 오세요. 전 떡볶이 이제 못 먹겠습니다. 이상입니다.